자, 그럼 우리 다음 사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영어 싫어네요, 제목. 영어 싫어.
예.
예, 코훈 89님.
아, 난 벌써부터 저기야.
영어 싫어. 네.
바로 공감이가.
네, 영어 싫어.
나 영어 진짜 싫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학창 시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전 미국 온 지 꽤 됐고 지금 들려드릴 에피소드 역시 영어를 못해서 생긴 에피소드라기보단 영어가 꼬여서 생긴 에피소드일 것 같습니다. 영어 발음이 말입니다.
아, 예.
그 어려운 발음들 있잖아요. 뭐 R이라든가 L 발음 요런 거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어렵죠.
헷갈리는 거. 예.
헷갈리죠.
네.
아, 친구들과 함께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를 이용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도 아니야.
예, through, through.
드라이브 스루.
여기 그대로 그렇게 적어주신 거 있는 거예요.
예.
Through.
네, 좋습니다. 예.
전 그날따라 시원한 바닐라 아이슈크림이 너무나도 먹고 싶었거든요.
아이스크림. 예.
네. 드라이브 스루에 차를 갖다 대니 직원이 직원 우리 형님께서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해주겠습니다.
네.
다시 직원 해주시죠.
네. 자, 드라이브 스루에 차를 갖다 대니까 직원이
Welcome to McDonald's. How can I help you?
예. 그래서 전 당당히 <clears throat> Can I get one vanilla ice cream corn? 이라고 발음을 했어요. 네, 제가 여러분들 지금 놓치신 분이 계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Can I get one vanilla ice cream corn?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 직원이 갑자기 약 5초간의 정적 후
I'm sorry. What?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 다시 한번 corn,
What?
corn.
Say what?
그러자 그 사람은 우리 맥도날드에서는 아이스크림을 quart 사이즈로 팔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 굴욕이었죠. 아, 그러니까 corn이 아니라 cone이잖아요. Cone.
그죠? Cone이죠. 예.
Cone인데 corn이라고 하셨나 봐요.
예.
헷갈려서. 결국 옆에 있던 언니의 도움을 받아서 달콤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바닐라.
네, 이런 에피소드는 저에게 정말 넘쳐나죠. 이 맥도날드 사건이 있기 전 전 친구들과 함께 치킨의 씨를 말려 보시려고 치킨의 씨를 말린대요.
저는 이런 표현 너무 좋아요.
저도 치킨 막 수백만 마리 막 씨 막 또 한 번 KFC 드라이브 스루.
예. 씨를 말해.
이분은 드라이브 스루 매니아신 것 같아요.
이번은 장난 없네.
예.
예.
이게 예, 갈게요.
예.
계속 KFC 직원 역시 KFC 직원 나와주세요.
예, 전 직원 전문이죠.
네.
예. KFC 직원. Welcome to KFC. Can I take your order?
전 콤보 몇 개를 정말 어려움 없이 시켰고 직원은 무슨 음료를 마시겠냐고 되물었습니다. 같이 타고 있던 친구에게 야야야 뭐 마실래? 하고 물어보니까 같이 타고 있던 두 명의 친구가 목이 말라 미쳐버리겠는지 아, 나 콜라 마실래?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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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콜라를 여러 개 살라고 했던 건가 봐요.
막 그 친구 진짜 싫다.
네.
<laughs>
아, 그래서 전 아주 자연스럽게 Can I get two colas? Can I get two colas? Two cokes도 아닌 two colas. 콜라의 복수형 있잖아요. 콜라의 복수형은 뭐죠? Colas.
S가 붙어야지.
우리
우리가 영문학과에서 뭐 배웠어?
복수를 받을 때는 S 아니고 ES를 붙인다.
그렇죠.
예.
할렐루야.
그래서 콜라에다가 콜라의 복수 colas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직원이 하는 말이
We only have a Pepsi product.
그래도 그 직원이 two colas를 알아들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냥 콜라와 치킨은 정말 맛있었지만 친구들은 저를 김콜라스라고 부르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놀려댔습니다.
김콜라스.
네, 뭐 미국에 살면서 요 정도 에피소드 없는 분이 없으시겠죠. 어쨌든 굴욕 아닌 굴욕했습니다. 재밌네요. 사연 재밌네요.
이 사연 좋아요.
우리 코은 87, 아니 파울구님, 콜라스, 우리 김콜라스님.
Can I get two colas?
어우, 재밌어요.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R 발음과 L 발음.
네.
그러니까 요게 조금 이제 헷갈리는 이게 특별, 예, B와 F.
아, 그쵸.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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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어려워, 어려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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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패.
이게 특별히 한국 사람이 R과 L 발음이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R과 L.
왜냐면 제가 이건 저희 회의하면서도 좀 말씀드렸었던 거지만 제가 아는 형님 얘기인데 이번 실화예요.
네. 네.
뭐 다 실화겠지만 예. <laughs> 학교에서 이분이 저 고등학교 같은 동창인데 학교에서 같이 이 형이랑 이제 복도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이 형이 항상 기타를 등에 메고 가세요.
<laughs> 네.
예, 등에 메고 가시는 기타가 딱 있는데 반대편에서 걸어오는 외국인 친구가 아, 뭐 어쩌고저쩌고 막 무슨 너 기타 치냐고 그래서 야 뭐 그래서 막 저기 한 거야.
어우.
그랬더니 이 형님이 약간 으쓱했나 봐.
네.
자기를 알아주니까.
네.
그래서 이 형이 하는 말이 Yeah man, I play guitar. <laughs> R과 L 발음에 망한 케이스죠.
기럴, 기럴. 네.
예. Guitar 했는데 What?
기럴.
<laughs> Say what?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아, 재밌네요. 아, 참.
제가 아는 분은 뭐야 누구랑 싸웠어.
네, 썼는데.
열받아가지고 야, 뒷사람은 따라와. Follow me back mountain 막 이런 것도 있었고.
<laughs> Follow me back mountain이군요.
그리고
뒷산이군요, 그대로.
할머니가 이제 오늘 내일 하신다고 그런 소식을 한국에서 들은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분이 또 영어가 안 돼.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My grandmother is today, tomorrow, today, tomorrow. <laughs> 근데 알아들었어. <laughs> 알아들었어.
<laughs> 알아들었어요, 선생님이.
빼줬어. 한국 갔어.
Today, tomorrow, today, tomorrow.
My grandma is like today, tomorrow, today, tomorrow.
아, 뭐 또 없습니까? 아, 뭐 계속 나왔는데요, 계속?
하나는 그런 거 경찰한테 걸렸을 때 그런 적 없어요?
네. 경찰한테.
영어 잘 못해서 어버버버 할 때?
저 어마어마한 경찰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자, 오늘 풀고 갑시다. 예.
아, 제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한국에서 듣고 계실 친구한테 제가 미안하다.
예.
내가 미리 말할게.
한국 사람이야? 예, 예.
미안하다. 제가 한국에서 여기 있다가 예, 영어를 못해서라기보다는 영어 잘하는 친구인데 어떤 게 있으면 이제 뭐 훤칠하게 생긴 친구예요.
아, 한국 가셨는데, 예, 예.
예, 되게 잘생겼고 가다가 경찰한테 걸린 거예요. 경찰한테 걸렸어요.
예. 여기 미국에서, 예.
내려서 근데 애가 너무 극도의 당황을 한 거예요.
예.
영어 막 써야 되고 달달 떨려.
달달달달 떨리지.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보통 가면은 그 registration이랑 그거 면허증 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면허증. 네.
그 받아서 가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줘놓고 경찰이 가잖아요.
예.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무것도 모르고 가버린 거예요.
<laughs> 도주.
도주. 너무나 그거에 뭐 이렇게 백지화가 됐다든지 그걸 주더니 그거 가니까 나도 그냥 가는가 보다 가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막 사방에서 경찰차들이
그렇죠. 그렇지.
사방에서 막 한 두세 대가 와서 자기를 휘어싸더니 바로 해가지고 자기 이게 뭔가 했대요.
락답되죠, 그거는. 오, 예.
<laughs> 자기 뭔가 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학교 가는 길이어가지고 애들이 막 다 쳐다보면서 쟤는 뭔데 한 차 경찰차 한 세 대가 자기를 좀 둘러싸고 있나.
어. 아. 예.
자기 민망해서 경찰이 너 왜 그랬냐 하니까 자기가 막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laughs> 그랬다라는.
음.